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기 뭐 날씨도 더운데 이렇게 다들 모여주셔서 우선 감사하다는 말씀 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오늘 이렇게 우리가 모인 이유는 다들 알고 계시나요? 어떻게?
저는 좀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네.
일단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그러니까 우리가 바베큐 삼백이라는 좀 이렇게 음식점 사장님이 프랜차이즈 사업을 운영해보고 싶다, 이런 제보를 받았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직접 방문해서 음식도 이렇게 한번 먹어보고, 그다음에 현실적으로 이게 프랜차이즈 사업화가 가능할지 이런 것들을 좀 사장님이랑 같이 좀 이야기를 해볼 생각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이 과정을 좀 영상으로 남겨서 어, 뭐 본인 사업 하시는 분들이 뭐 프랜차이즈화 하고 싶은 그런 자영업자분들이나 뭐 사업자분들이 좀 영상을 보고 참고할 수 있게끔 이렇게 뭐 정보도 이제 같이 제공하는 콘텐츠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 가게로 한번 가셔서 이제 직접 보시고 좀 이야기도 한번 나눠보시죠. 지금 기대하고 있어요. 맛있다 그래가지고.
삼겹살을 먹는다고 해서 제가 궁금해 찾아봤는데 어, 생각보다 평이 괜찮더라고요, 여기가.
오.
혹시 여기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얼마 전에 그 저 지인분이 여기 그냥 음식점에 이제 밥 먹으러 갔다가 여기 뭐 보니까 고기 굽는 방식이나 이런 거 좀 특이하고 자기가 이제 개발한 거니까 좀 많은 사람들이 좀 더 이용을 했으면 좋겠다.
음.
프랜차이즈 사업화를 그래서 하고 싶다 이제 얘기를 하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이제 아예 하나도 모르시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방문을 이제 하게 된 거죠.
아, 지금 본인 매장만 하고 계시지만 이것을 프랜차이즈화하고 싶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그렇다면 오늘 잘 걸렸네요. 왜냐면 공정위 가맹거래 정책과 한 분, 거래, 가맹거래사 한 분, 그리고 프랜차이즈 협회에서 한 분 오셨고, 이제 그걸 홍보해 주실 이제 청년 보좌역까지 가맹져스가 가니까 아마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네. 아. 아, 가맹자수. 아, 좋습니다.
<laughs> 네.
우리나라가 현재 프랜차이즈 가맹 본사가 등록되어 있는 게 한 만 이천 개 정도 됩니다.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처럼 많은 브랜드가 있는 나라는 거의, 거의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가맹점 숫자별로 보면 세계 일 위거든요. 그만큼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지고 도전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외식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외식업은 그야말로 그냥 슈퍼 초 경쟁 레드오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근데 그, 그 중에서도 보면은 아주 참신하고 기발한 아이디어를 갖고 빠른 시일 내에 성장할 분들이 꽤 계셔서 아, 깜짝깜짝 놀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기 보이세요? 저기? 저기가 그 음식점이에요.
어,
저기.
아, 보이네요.
보여요.
네, 바베큐
네네.
잠깐만요.
삼백이라고 써있는.
저희 바베큐 삼백이라 그래가지고
네.
네.
약간 뭐 스파르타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laughs> 이게
아,
<laughs>
삼백 도에 이제 가마에서 이게 만드셔서 이게 가, 삼백이 붙었더라고요.
아.
어, 그건 또 몰랐어요.
제가 검색을 해봤습니다.
오. 이야.
저도 스파르타 삼백인 줄 알고 있었는데.
아, 네.
<laughs> 자, 드디어 이제 바베큐 삼백 가게 앞에 왔죠. 네. 이렇게 보면 간판도 있고, 어, 여기 이렇게 특허증도 있네요. 특허증이 이렇게 있고, 뭐 건강한 맛을 품격, 뭐 이런 말도 써있고. 네. 그럼 이제 한번, 네, 손, 예, 우리 손님이니까 들어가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네, 형님, 저희 네 명 예약했거든요.
예, 앉으세요.
네, 여기 앉으면 될까요?
예.
네. 곰탕 어, 음식 비주얼 봐. 와, 맛있겠다. 우리 빨리 드시죠. 네. 지금 곰탕이랑 밥이랑 이렇게 고기랑 해서 저희가 세트 B에 곰탕을 시켰죠. 음, 고기 맛있네요.
이게 가마에서 하다 보니까 좀 부드럽고 맛있네요.
음, 음, 아니 진짜 맛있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입맛에 너무 잘 맞는데 진짜 맛있어요. 형님, 이거 그 곰탕 이거는 지금 돼지곰탕인 거죠?
그렇죠.
음, 아, 식사 다들 하셨으면 일어날까요 이제? 네.
네, 맛있게
아,
잘
먹었습니다.
아, 맛있게 잘 먹었다.
먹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다시 가게로 왔습니다.
네.
이제 안에 보니까 이제 손님들도 얼추 가신 것 같고, 이제 들어가서 사장님한테 인사드리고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네.
예, 아유, 아까 오셨잖아요.
안녕하세요. 네. 아, 사실 저희가 이제 원래 컨설팅 해드리기로 했던 게 그게 오늘인데, 이제 손님으로 와서 뭐 식사도 한번 해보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컨설팅 해드리러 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안에 뭐 가마도 한번 이렇게 좀 보시고, 네, 네, 한번 이렇게 쭉 해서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앉아서 얘기하시죠.
그렇죠. 예. 이 가마가 이제 삼백 도에서까지 지금 올릴 거거든요. 고기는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어, 네.
이 가마는 이제 내, 내적으로는 이렇게 지기붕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온도는 삼백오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어,
근데 삼백오십 도에서 한 시간 반가량 굽는데 타지 않는 게 이제 제가 갖고 있는 기술의 노하우예요.
음.
타지 않는 것은 이제 이것은 직화로 굽는 게 아니고 열을 여기다 축약을 시켜, 축열을 시켜서 굽는 거거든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어, 내부도 볼 수 있나요?
네. 예, 특별히 보여드릴게요.
어.
아,
아, 감사합니다. 어.
이게 저희가 공개를 안 했는데, 제가 이게 특허입니다.
오. 어.
요 판이 특허고 가마 전체도 특허인데, 요게 아주 특별한 거죠.
음.
그래서 지금 열이 이렇게 가둬져서 이거는 연기도 안 나고 또 굴뚝이 없어요. 이 가마는 열이 삼백오십 도까지 올라가도.
어.
이렇게 지금 고기가 들어가서 익고 있습니다.
오.
고기가 들어간 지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됐거든요.
어.
온도가 더 올라가야 돼요. 계속. 그래서 지금 온도를 올리고 있는 중이고, 이 내부는 익었어요. 이 뼈하고 고기하고 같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이제 아까 저희가 먹은 곰탕인 거잖아요.
네.
어. 아, 그러면 이제 일단 저 자리 가서 앉아서 이야기 한번 해보시죠. 네.
예.
네. 사장님은 이제 왜 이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싶으신 거예요?
제가 개발한 좋은 고기를 사회에 내고 싶은 거예요. 뭐 많이 팔면 돈도 많이 벌겠죠. 그래서
약간 좀 그 기대했던 거와 약간 차이가 좀 있어서 약간 아쉬움이 없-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아, 내가 마음이 편치 않더라고요.